네, 그렇습니다.
했습니다.
처럼회 소속 국회 공정사회포럼 처럼회 소속 의원들이 오늘 검찰개혁 법안을 발의했는데 내용은 그렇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검찰청을 폐지한다.
네. 음.
두 번째, 행정안전부 산하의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한다.
네.
세 번째, 법무부 산하에는 공소청을 어, 신설한다.
예.
그리고 네 번째, 국무총리 직속 국가수사위원회를 둔다. 라는 겁니다. 이건 뭐 표적수사, 하명수사, 정치적 수사라는 말이 쓰이지 않도록 좀 권력 구조를 바로잡기 위한 정상화 바- 버전이다.
예.
이게 잘 되겠죠? 네.
음.
잘 돼야 되는데. 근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.
네.
사람들은 지금 일반 국민들은 검찰은 개혁의 대상이다라고 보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정치인들 중에서 혹은 뭐 권력자들 중에서는 아직도 검찰은 장악의 대상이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비율은 어느 정도 되나요?
네.
갑자기 궁금해져.
검찰을 이용해야 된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사람이 매우 중요한 사- 자리에도 있는데 비율로 볼 수는 없으나 네, 있습니다.
허허. 음. 있긴 있다.
크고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.
적진 않다네요.
네.
중요한 자리도 있고.
네, 중요한 자리에도 있습니다.